안녕하세요. 유명숙입니다. 경제가 재개되고 일터로 복귀한 지가 한 이 주 정도 되었습니다. 처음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중무장을 하고 일터로 나갔는데 막상 일을 시작하고 나니까 요령도 생기고 반가운 사람도 만나고 오히려 그 상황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코비드 나인틴, 이젠 대면해야 될 존재고 왠지 이겨낼 것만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들도 조금씩 외출에 적응이 되고 서로를 두려워하기보다는 반가움으로 대응을 합니다. 참 사람은 적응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가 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묵상 에세이는 하나님의 사람, 너의 설 곳은 세상이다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저자 김문훈 목사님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상의 삶을 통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영성과 섬김 그리고 리더십을 가져야 하는지를 말씀을 조명하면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발을 딛고 사는 그리스도인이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떤 바탕 위에 서서 살아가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 중에 체크리스트가 있는 신앙생활이라는 제목의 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유대인이 간직한 가장 큰 유산은 무엇일까? 아마 토라라고 부르는 모세오경과 열아홉 권의 보조경전, 그리고 구전으로 내려오는 지혜를 압축한 탈무드라는 지적 자산일 것이다. 이 경전들의 특징이 있다면 그 가르침의 상당수가 이런저런 것을 하지 말라는 명령이라는 사실이다. 이런 명령이 인생을 피곤하게 하고 속박하는 무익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이 역사를 통해 증명되었다. 유대인은 험한 세월을 살면서도 삶의 구체적인 원리를 가르쳐주는 이 책들을 붙들고 온갖 고난을 견뎠다. 위대한 가르침을 실천하기 위해 늘 배우고 기억하며 매사에 조심하고 절제하며 살았다. 그러다 보니 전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는 민족이 되었다. 주님 말씀을 늘 지켜 행하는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하다. 날마다 성경을 묵상하고 성령의 음성을 들을 시간과 장소를 마련하라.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신 세부 지침을 정리하고 체크리스트를 만들라. 경건의 시간을 채울 교재를 정하고 함께 점검할 수 있는 교재권에 속한다면 금상첨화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모여 함께 묵상한 말씀을 나누다 보면 자기 실상이 객관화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가운데 치유와 회복이 일어난다. 이로써 말씀과 기도, 전도와 교제라는 축이 안정적 균형을 이룬다면 삶의 바퀴가 잘 굴러갈 것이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묵상 제목은 모든 사람의 하나님, 모든 세대에 주신 언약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 언약에 이어서 모압 평지에서 다시 언약을 맺습니다. 이 언약에는 이스라엘의 모든 공동체를 넘어 그들과 함께 우거하는 이방의 객과 종까지 다 포함을 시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하나님은 인종이나 신분, 성별과 지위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을 언약의 대상으로 삼으신 거죠. 요즘 코로나를 이어 인종 문제로 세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삼 주가량 연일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데 한때 폭동까지 일어나서 잠시 공포 분위기에 휩싸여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비교적 평화적 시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저스티스 이퀄, 이민자로 타국에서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는 절실히 필요한 이슈입니다. 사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아시안들이 타겟이 될 수 있는 불안한 상황이었죠. 아무튼 요즘은 모든 것이 글로벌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단도가 아담을 만드셨고 그 아담을 통해서 하와를 창조하시고 온 인류를 만드셨어요. 그렇게 나라를 이루어 가셨는데 결국 그들은 힘으로 무력으로 세계를 지배하려고 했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하나님은 국민을 만드시고 법을 주시고 영토를 허락하셔서 이스라엘 유형 국가를 만드셨죠. 하지만 그 나라는 망하고 예수님이 오시면서 교회 공동체가 생겨났어요. 이제 우리는 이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겁니다. 차별과 배제를 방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우리가 지켜야 될 원칙은 무엇일까요? 어디에 기초를 두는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영적 리더십의 저자 헨리 블랙커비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분과 사랑의 관계를 이어가는 언약으로의 부르심이다 라고요. 유대인들이 그들만의 경전의 기초를 두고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민족이 되었듯이 우리에게 주어진 성경 육십육 권의 뿌리를 내리고 이 땅에서 주어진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샬롬.